포켓몬 가오레 레전드 사 탄 게임 스타트. 어떤 배틀로 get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Get 타임. 레버로 주변의 포켓몬
라티아스, 나무지기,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루나라, 퓨레무,
배틀 스타트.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
공격업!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급소에 맞았어.
상대의 공격.
공격! 조심해!
우리 편의 공격. 제트기술 찬스.
성공!
전력 포즈를 취해 제트 파워를 모아.
슈레무, 레이징 지어 프리즈! 효과가 굉장했어.
해냈어. Get 찬스. 지금이야. Get 타임. 볼 레버를 쓰러뜨려. 굉장해. 하이퍼볼이야. 굉장해. 두 마리를 동시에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한 마리 더 데려갈 수 있어. 수고했어. 포켓몬 센터로 돌아가자. 결과 발표! 이번 배틀 스코어가 나왔어. 네가 손에 넣은 것은 이거야. 또 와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